나는 혈압이 높을까요? 정상일까요? 내가 고혈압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할까요? 오늘은 고혈압의 원인과 기준, 관리법, 그리고 가정에서 혈압을 잴 때 도움되는 정확한 고혈압 측정 방법 등 고혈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장 건강을 책임지는 심장내과 전문의 김유민입니다. 혈압이란 혈관벽에 가해지는 혈액의 압력을 말합니다. 혈압을 측정하면 이제 숫자가 두 개가 표시가 되는데, 앞에 큰 숫자는 심장이 수축해서 발생하는 수축기 혈압이고, 뒤에 작은 숫자는 심장이 확장하면서 발생하는 이완기 혈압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축기는 120 미만, 이완기는 80 미만을 정상 혈압이라고 말을 합니다. 고혈압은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이 정상보다 높은 상태를 말하는데, 수축기가 140, 이완기가 90 이상을 고혈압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세계적으로 고혈압의 진단 기준이 점점 낮아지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대한고혈압학회에서 아직까지 140에 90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고혈압의 원인은 대부분의 경우 잘 모른다가 답입니다. 흔히 원발성 또는 본태성이라 부르는, 즉 원인을 모르는 경우가 90% 이상이며 나머지 약 5% 정도가 원인이 명확한 2차성 고혈압입니다. 본태성 고혈압의 경우 원인이 명확하지는 않으나 일반적으로 심박출량의 증가나 말초혈관 저항의 증가가 그 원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혈압은 한 가지 요인이 아닌 여러 유발 요인에 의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만성질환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중요하며 고령, 음주, 흡연, 비만, 짜게 먹는 식습관 등과 같은 여러 요인에 의해 복합적으로 발생합니다. 반면 2차성 고혈압은 고알도스테론증이라든지 쿠싱병 등과 같은 호르몬 조절의 장애를 유발하는 질환에 의해 2차적으로 고혈압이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2차성 고혈압의 경우에는 원인 질환을 치료하게 되면 70% 가까이에서 혈압이 저절로 좋아지게 됩니다. 고혈압이 무서운 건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수축기 혈압이 160, 180 이상 상승하는 고혈압 응급 상황에서는 두통, 시력저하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증상이 없습니다. 소리 없는 살인마라는 별명이 붙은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머리가 아파서 이제 혈압을 측정하니까 160이 넘게 나오고 뇌출혈이 생기는 건 아닌가 하고 걱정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반대의 경우입니다. 두통 때문에 혈압이 상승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드라마의 폐해 중에 하나가 갈등 상황에서 뒷목을 잡고 쓰러지는 장면이 있는데, 이는 혈압이 상승해서 두통 또는 뇌출혈을 일으킨다고 오해하는 대표적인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화가 나거나 놀라거나 하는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혈압이 상승하는 것이 당연하며 운동 시에는 혈압이 180에서 190까지도 상승하는 게 정상입니다. 물론 200 이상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하게 되면 뇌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두통이 발생한다면 먼저 두통의 원인을 찾는 게 우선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혈압을 평소에 주기적으로 체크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고혈압의 진단은 이제 병원에서 받으셔야 합니다. 진단을 하기 위한 혈압 측정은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병원에서 측정하는 병원 혈압은 일반적으로 평소 혈압보다 5에서 10 이상 높게 측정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병원에서 한번 측정한 혈압으로 고혈압을 진단해서는 안 됩니다. 적어도 하루 동안 혈압계를 착용하고 측정하는 24시간 생활 혈압 검사를 권유드리며 이런 검사를 못하는 경우에는 적어도 1, 2주가량의 가정 혈압을 측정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가정에서 혈압을 측정하실 때는 측정 전에 화장실을 다녀오셔야 되고 조용하고 약간 어두운 장소에서 식탁 또는 책상 앞에 의자에 앉아서 5분가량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 혈압계의 커프의 위치는 심장 높이와 비슷해야 하므로 의자에 앉은 자세에서 팔을 식탁 또는 책상에 편안하게 올려두시면은 이제 혈압 측정의 준비가 완료됩니다. 혈압 측정은 2분가량의 간격으로 2번 정도 측정하시고 그 결과를 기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종종 환자분들이 고혈압약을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하기도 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혈압은 원인을 잘 모르는 만성질환입니다. 만성이라는 단어가 고혈압에 붙어 있듯이 완치가 어려운 병이 바로 고혈압이라는 겁니다. 2차성 고혈압은 그 원인 질환을 적절하게 치료하면은 많은 경우에서 고혈압이 저절로 치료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인을 잘 모르는 본태성 고혈압의 경우에는 평생 조절하셔야 되는 고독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혈압약을 복용하면서 조절이 잘 되면 약을 중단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약을 복용하고 자기 관리를 잘 하시기 때문에 혈압이 조절이 되는 겁니다. 혈압이 조절이 잘 된다고 약을 중단하시게 되면 처음 몇 주 또는 몇 달간은 괜찮을지도 모릅니다. 결국엔 다시 혈압이 상승하게 될 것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죠. 이 질문에 대한 저희 대답은 네, 평생 복용하셔야 되며 평생 생활습관 교정도 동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리 없는 살인마라 불리는 고혈압의 무서운 점은 바로 합병증 때문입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뇌혈관 질환부터 투석까지 해야 되는 신장 질환까지 이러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고혈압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혈관이 거미줄처럼 퍼져 있습니다. 고혈압을 방치하게 되면 혈관에 손상이 가고 염증 반응이 상승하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는 등의 혈관 합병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뇌혈관에 합병증이 오게 되면은 뇌출혈, 뇌경색이 발생하게 되고 심장 혈관에 그 영향이 미치면은 협심증, 심근경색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고혈압은 혈액이 흐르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의 합병증을 유발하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100세 시대를 행복하게 누리기 위해 고혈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라고 하겠습니다. 고혈압의 조절을 위해서는 식습관도 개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혈압뿐 아니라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은 약물치료만으로 조절이 잘 되지 않습니다. 약물치료와 식습관 개선과 같은 생활습관 교정이 동반되어야지만 고혈압을 잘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 프로 같은 방송에서 전문가분들이 싱겁게 먹는 것을 많이 강조하십니다. 고혈압 조절을 위해서는 싱겁게 먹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이미 싱겁게 먹고 있어요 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대로 된 저염식을 경험하시려면은 저는 이제 병원 밥을 드셔보시라고 권유를 드립니다. 심장 환자들의 병원식은 저염식으로 제공이 되는데 처음에는 다들 구역질이 날 정도로 맛이 없다고들 얘기를 하십니다. 몰래 집에서 가져오신 반찬을 드시다가 발각돼 압수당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진짜 저염식 식단을 처음 드시게 되면 도저히 못 먹겠다라는 말이 나오실 겁니다. 물론 가정에서 이러한 저염식 식단을 유지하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은 식탁 위에 국이나 찌개를 올리지 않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대한민국 반찬인 김도 조미김이 아닌 생김을 드시면 좋겠고 젓갈류도 가능한 줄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고혈압 조절을 위해서는 약물 치료뿐만 아니라 식습관의 개선도 반드시 동반되어야만 합니다. 혈압 측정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진료를 보다 보면 환자분들 중에 혈압계가 고장이 난 것 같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유를 여쭤보면은 이제 측정할 때마다 혈압이 달라서 기계가 고장이 난 것 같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측정할 때마다 혈압이 다른 건 지극히 정상입니다. 만약 측정할 때마다 혈압이 같다라면은 기계가 고장이거나 본인이 이제 외계인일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측정 당시 스트레스 상황이거나 몸이 아프거나 또는 이제 소변이 마려워도 혈압이 상승될 수가 있고 또 측정하는 환경이 어디냐에 따라서도 혈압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병원 혈압이 평소 혈압보다 높은 경우가 많은데 그 차이가 심할 경우 이제 환자분들께는 병원에서는 혈압을 측정하지 말고 가정에서만 이제 측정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병원 혈압이 유난히 높은 경우를 이제 백의 고혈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백의, 즉 의사의 흰 가운을 보는 순간 이제 긴장 때문에 혈압이 오르는 경우라 하겠습니다. 고혈압의 조절은 정확한 혈압 측정에서 시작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평소에 혈압 측정을 정확하게 하는 게 어렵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혈압 측정은 조용한 환경에서 소변을 비우고 한 5분가량 안정을 취한 후에 식탁이나 책상에 편안하게 팔을 올려놓고 측정하셔야 됩니다. 또한 2분 간격으로 2회 정도 측정하시고 그걸 기록으로 남기셔서 주치의와 상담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우리 몸 구석구석 거미줄처럼 퍼져 있는 혈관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고혈압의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50세 이상에서는 고혈압의 유병률이 약 30% 이상에 이르고 나이가 들수록 그 유병률은 더 올라갑니다. 치료보다 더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병에 걸리고 나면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더라도 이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고혈압의 예방에서 중요한 저염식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혈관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상 심장내과 전문의 김유민이었습니다.